안녕하십니까, 낚시꾼 잔도입니다. 어, 오늘은 어, 경기도 양평에 위치한 전원 낚시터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원래 공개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어, <laughs> 여기 그냥 제가 그 본가 양평에 오면 가끔 이제 손맛을 보는, 그냥 뭐 큰 사이즈 배스는 없는, 기껏 나와봐야 삼 자 정도 배스가 나오는 필드고요. 어, 원래는 관리형 저수지였는데 이제 그 몇 년 전부터 운영을 안 해서 폐쇄된 낚시터입니다. 까지. 우후, 시작부터 넘어질 뻔했네. 자, 오프닝 찍었고, 자, 가봅시다. 일단 작년보다 물이 많이 빠졌네요. 작년에는 지형이 이렇게 생기지 않았었는데 물색은 좀 탁하고, 어, 원래 여기 수중 섬도 좀 있었고 그랬는데 올해 처음 왔는데 좀 바뀌었네요, 환경이. 여기는 뭐 사이즈가 큰 배스들은 없어요. 그냥 소소한 배스들이 있는데 일단 한번 탐색을 한번 해봅시다. 어, 오늘도 물색이 그렇게 맑은 편이 아니니까 어, 금색 스베 어필 컬러로 시작해 봅니다. 어, 물색이 그렇게 맑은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한번 지금 아침 피딩 타임인데 반응을 좀 보죠. 스베로 한번 쓱 반응을 보고 어디서 피딩을 하는가도 좀 보고, 어, 조금 이따 해가 뜨, 어, 숏 바이트. 아, 짜치들이야 못 무나? 숏 바이트가 있었네요. 라인을 퉁 때리는 숏 바이트가 있었어요.
어... 음, 옛날에 여기 수중섬이 있었는데 없어졌네요. 누가 여기 지형을 만질 일이 있나? 영업 안 하는 낚시터를. 어쨌든 좀 달라졌네요. 오케이. 어, 야, 짜치. 지금 입질 받았어. 입질 받았는데 퉁 하고 때리기만 하고 물지 못하네요. 역시 짜치라 스베를 못 무나? 에이, 정말 캐스팅 잘 안된다. 이게. 이 조합이 별로네. 이게 원래 커버용으로 산 건데, 원래 H대 윌로를 그 맞추려고 짝을 이룬 릴인데 오늘 그냥 갖고 왔어요. 어우, 커버가 드글드글하네. 여기 돌밭이 좋은데, 어, 입질. 입질입니다. 가져가. 오케이, 걸었습니다. 어우, 오케이. 오케이. 바로 요게 전원 낚시터 사이즈죠. 아, 자, 자, 힘 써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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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써봐. 자, 어휴, 바로 요 사이즈입니다. 요 사이즈. 어휴, 그래도 힘이 제대로 붙었네. 자, 아휴, 큰일 났다. 후킹을 너무 늦게 했네요. 많이 삼켰어. 아유, 미안하다. 자, 다 빼줄게. 이렇게 큼직하게 빼줄게. 자, 삼킬 뻔했네. 자, 여기 전원 낚시터 쳤습니다. 아, 요 사이즈라 수배를 못 무나 보네. 아유, 아유, 그래도 사실 이거보다는 좀 큰 게 있긴 한데, 그래도 프리 rig 입질을 터덕해준 놈입니다. 으, 전원 낚시. 으. 네, 프리 rig에 반응하네요. 아, 터덕하고 반응해준 놈이고요. 제가 조금 짜칠 것 같아서 늦게 후킹했더니 삼킬 뻔했네요, 거의. 야, 그래도 얘가 사이즈 치고는 힘이 붙어있긴 한데 <laughs> 워낙 사이즈가 그래서. 어쨌든 여기 가운데 정도의 돌밭에 붙어있네요. 아이고, 원투 캐스팅이 안되네 이걸로. 어쨌든 아직 삼자가 안 나왔으니까 면광은 아니에요. <laughs> 저희 꾼들 사이에서는 삼자 이하는 면광 배스 아니잖아요. 그죠? 아, 이 전원 낚시터가 프리 rig 치기에 바닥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최소한 여기는, 요 근처는 바닥이 드글드글하니 프리 rig 낚시하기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아기자기하게. 보통 가면 이제 뻘바닥만 떠 있으면 이제 프리 rig 치기 참 어렵거든요. 여기가 아닌가?
여기가 포인트가 아닌가? 바닥 한번 읽어볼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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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식. 자식 하나 물었어. 어이, 털었네. <laughs> 여기 한 마리 있는데. 붙박이, 오케이, 걸었습니다. 오. <laughs> 아, 제가 후킹을 좀 약하게 하나 봅니다. 자꾸 빠지네요. 바닥을 긁어서 정보를 얻었으니 이쪽으로 미드를 쳐야죠. 프리리그는 잡는 것도 있지만 정보를 얻는 것도 있어요. 사실은 다른 채비하고 달리 바닥을 읽어서 어디가 더 포인트가 좋은지 알아내는 거죠. 지금 얻어낸 바에 의하면 이쪽 약간 돌이 좀 있고 커버가 있어서, 바닥 커버가 있어서 포인트가 더 좋아요. 근데 입질은 안 하네. <laughs> 그렇지. <laughs> 입질했습니다. 그렇지. <laughs> 그럴 줄 알았다. 큰 물때는. 안녕? 야, 그나마도 큰 사이즈? 야, 여기 한 이십 킬로그램 사이즈. 아, 이럴 수가. 입질이 빨갛습니다, 아주. 와, 진짜 파래. 파이팅이네. 너무 조용합니다. 좀 시끄럽게 할 필요가 있어요. 스틱 베이트를 집어넣습니다.
너무 조용해. 아, 불길하다. 애들이 어디부터 있을라나. 지금 배스의 위치 파악이 전혀 안 되고 있어. 딱 만날 때 하루를 지금 결정났어. 믿음입니다. 아, 믿음의 채비. 이거 말고 안 나오면 미드. 아, 지금 대책이 없네. 배스들이 어딘지 전혀 파악이 안 되고 있어요. 감도 안 와요, 감도. 멘붕. 오케이, 오케이, 그렇습니다. 어, 아까 알다리 쳤어. 아, 와, 그렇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으, 아까 알다리 치던 배스네. 별로, 별로. 자, 아, 한 삼 자 정도 되는 산란이 생긴지 아닌지 어쨌든 저쪽 위에서 제가 본 배스인 것 같아요. 아, 이제 산란이라는 이벤트가 끝나고 힘든 시기가 됐네요. 제가 미드를 치고 있는 거 보니까 또 힘든 시기가 됐어요. 배수와 함께 찾아오는 힘든 시기. 아주 힘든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또. 이거 봐. 걸었, 걸었, 걸었습니다. 우와, 걸리고 어우, 진짜 큰 거. 어, 어, 끌었습니다. 폴링 껐습니다. 어우, 아, 역시 그래도, 그래도 미드에는 나옵니다. 아, 야, 일로 온다. 으아, 으. 나오네, 미드에는. 야, 아까 똑같은 사이즈네. 한 삼 자 정도 되는 사이즈. 그래도 미드에는 나오네요. 자, Good. 미드입니다. 제 방 석축에 붙어있네요, 늘. 어쨌든 이제 미드로 포지션은 파악이 됐습니다. 아휴, 자, 어쨌든 이제 봐봅시다. 힘든 시기가 왔습니다. 산란이란 이벤트도 끝났고, 배스 있다, 배스 있다. 배스 있습니다. 끌었습니다. 오케이. 어, 어, 끌었습니다. 아, 어, 어, <laughs> 어우, 좋아. 어, 쫓아오던 배스인데. 사자 되나. 오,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우, 사자 되나. 아우, 너 오늘 먹어야겠다. 너 오늘 먹는 배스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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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놀랍게도 이게 뭐야, 미드. 아우, 제대로 먹고 오, 이게 벌써? 야, 사자 될 것 같습니다. 아우, 좋아. 어우, 힘 안 빠진다. 아우, 아, 좋습니다. 어우, 그래. 나온가 보다. 나온가 봐. 오케이. 오, 와라. 일로 나. 부부 잡았습니다. 사이드 fishing. 오케이. 한 사자 되네요. 오케이. 입병입니다. 오케이. 한 사자 되네요. 요거는 저 깨지에 꼈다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목표 중에 하나가 배스를 먹는 겁니다. 자.
아, 물 진짜 깨끗하다 여기. 와, 이거 물놀이 해도 될 것 같아. 없어. 와, 버징. 뭐 물었지? 와.